제십육 회 세종대왕과 초정약수축제가 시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초정약수공원 및 초정행궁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축제는 다시 찾은 보물을 주제로 초정행궁 준공 이후 첫 대면 축제, 어가행차 등의 공식 행사를 비롯해 공연마당, 전시마당, 체험마당, 참여마당, 이야기마당 등으로 구성돼 신명나는 잔치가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개막식에 트롯 신동 김다현의 무대로 시작해 청주 내수 출신의 래퍼 원슈타인과 지역의 예술인들이 함께합니다. 이천이십이 세종대왕과 초정약수축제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